10월달에도 뭘 입지 고민이시죠? 자, 지금 날씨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을 입으셔야지 언니들 돈이 안 아까워요. 그리고 우리 언니들 9월달 되면 결혼식 있잖아. 그렇죠. 그럴 때에 우리 언니들 좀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입는 옷을 갖다 원하시는데, 우리 시중에 뭐 이렇게 뭐 일반 브랜드에서 나오는 디자인 어때요, 언니들? 그렇죠. 나의 체형하고 안 맞다. 이런 언니들은 오늘 구독을 잘 하셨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봤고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남방식입니다, 언니들. 그래서 지금부터 자, 집니다. 자, 그래서 구김도 없고, 그리고 레이온 소재를 가지고 요런 아이템은 시중에 파는 그 옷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돼. 언니들이 원하시는 게 어떤 거죠? 고급 퀄리티의 백화점 소재에다가 좀 디자인도 내 체형이 좀 맞았으면 좋겠어. 맞죠, 언니들? 하지만 가격은 어떻다고요? 통통한 언니들. 하지만 세련되기까지. 엄마야, 세상에나 가격대가 30만원 넘어요. 엄마 이 모든 걸 갖다가 어떻게 사라고. 그래서 만든 아이템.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언니들만 입으시라고 제가 어떻다고 이렇게 코디를 또 해드리잖아요. 자, 레이온 소재라고 하니 구김이 없어요. 시중에 파는 옷 그런 옷 아니고요. 입고 나갔을 때 나 돈 좀 줬다 해도 됩니다, 언니들. 제작은 맞고요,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결혼식 그리고 나는 백화점 퀄리티, 그리고 결혼식 갈 때에 나를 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체형까지 커버됐으면 좋겠어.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어떻다고요? 그렇죠, 언니들. 자, 만들어버린 아이템. 자, 문자 아래 링크. 나는 좋은 옷을 갖다 입기를 원해. 이런 언니들 주말까지 진짜 이럴 수가 맞습니다, 언니들. 이벤트 받아보시고 놓치면 언니들 이벤트 끝나면 아니 됩니다. 자, 문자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언니들. 활용도가 너무 높으니까 언니들, 나는 9월달에도 아직까지 더운데 여행도 가야 되고 또 결혼식 가야 돼 이러면 바지 언니들 정말 세상 편한 바지. 제가 그랬잖아. 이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완전 좀 두꺼운 바지 입고 언니들, 지금 아직까지 날씨가 더워가지고 계절에 맞게끔 옷을 자꾸 입어줘야 돼, 언니들. 잘못하면 돈 아깝다 했잖아. 두꺼운 거 자꾸 사지 마요, 언니들. 신상 많이 들어온다, 언니들. 요렇게 밴딩이 돼 있어요. 가지고 언니들 고민하셨죠? 그러니까 내 말이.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입어보면 알아. 그래서 자꾸만 입다가 구제집 안 갖다 줘. 자꾸 입고 싶거든, 언니들. 언니들 자꾸 꺼내가지고 이리도 맞고 저리도 맞고 그래 됩니다. 색깔은 저희가 두 가지니까 제가 호피하고 이렇게 같이 코디를 했어요, 언니들. 자, 우리 언니들 결혼식 갈 때에 모임룩 갈 때 걱정하지 마시고, 그 옷 있잖아. 외출복이 되면서 또 해외여행 갈 때에 좀 고급스럽게 좀 아우터 걸칠만한 옷이 필요하거든요. 요 아이가 그 아이입니다, 언니. 그래서 자꾸만 우리 언니들한테 좋은 옷, 백화점 옷을 갖다 입으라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공항 패션까지 다 됩니다, 언니들. 여기가 이렇게 편해야 돼. 여행 가거나 우리 그 여성이기 때문에 옷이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입는 걸 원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언니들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만들어 드리.